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애장품 살펴보기인데요. 애장품 살펴보기라기보다 애장품 미션이라는 게 있어서 한번 시청자분께서 저한테 바로 보내주셨습니다. 솔직히 애장품이라는 거가 지금 십오 레벨을 달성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지금 달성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애장품을 이렇게 십오 레벨까지 올리게 되면은 바로바로 미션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미션이 생긴다 하고 이 미션을 한번 저희가 같이 함께 봐보도록 할 건데요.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애장품이라는 게 생겼어요. 일단 이게 생겼다는 게 너무 신기해. 한번 이거 눌러보도록 할게요. Let's go. 오, 아, 이렇게 미션이 뭔가 여러 개. 오, holy shit! Holy, 오? 진짜로? 이렇게 밑에, 오, 몇 단계가 있네요. 애장품을 하려면 또 몇 단계가 있네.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이거 프림이고요. 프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음, 아, 이게 command center 그거구나. Command center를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 큰일. 어, 무슨 큰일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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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큰일? 바로 본론. Good. 잠, 또 안옴. 이번에 소파 아님. 불명증 아님. 원인 암. 어? 원인이 뭔데? 프림이 가방 안에서 조심스레 베개를 꺼내들었다. 베개? 자세히 봐야 함. 솜, 빠짐. 프림의 말대로 자세히 보니 베개 한편이 뜯어져서 솜이 흘, 흘러내려, 흔, 흘려 내려와 있었다. 어. 설마 이번엔 베개를 원래대로 되돌려야 하는 거야? 이전에 뭔가가 있었나봐요. 여, 눈치, Good. 정답. 힘내 프림. 어? 같이 안함? 여, 해결사, Help. 해결사는 카페 스위티잖아. 우리 해결사 아님. 그냥 원수. 어? 여, 지난번 도와줌. 이번에도 도움 필요. 프림이 간절한 눈으로 이쪽을 바라보았다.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는 솜을 어디서 구해야 하는데? 어, 아, 모름. 어? 그걸 알아와야지, 프림아! 여분으로 사놓은 것도 없어? 응, 없음. 왜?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음, 프림? 준비 안함. 준비 많음. 불편. 아, 불행. 준비를 하면은 불행해진다고? 프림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더 안함. 하고 싶지 않음. 알았어. 그럼 새로 사는 건 어때? 음, 그것도 안됨. 이거 안정됨. 좋음. 다른 거 다름. 이거 아님. 그건 싫음.
하, 아, 왜, 왜 그 베개여야만 하는데. 아니, 애착 베개 하나, 애착 베개라고? 그럼 솜을 다시 구해볼 순 없겠네? 미안. 일단 솜을 가지고 있을 법한 사람을 찾아가 보자. 좋은 생각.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또 한 단계를 클리어했네요. 이렇게 해서 점점, 아, 스토리를 이렇게 보는구나. 어, 그러니까 준비를 하는데 왜 불행하지? 그러니까 불행보다 불편 이런, 모르겠다. 일단은 메이드 카페로 이동을 해보자고 하네요. 여기다. 베개 안에 들어갈 솜을 찾고 계신다고요? 흠, 저희는 솜이불을 따로 구비해두지 않았는데. 그랬구나. 울. 저 그럼 혹시 폭신한 다른 걸 넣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폭신한 다른 거? 응! 소다같이 폭신한 거. 호에. 와타시가? 흠. 프림이 소다에게 다가가. 흠. 어, 어, 소다의 가슴을 손가락으로 찔러보았다. 호에? 아, 오조상. 흠. 이 느낌 아님. 호에. 아니군요. 죄송해요, 오조상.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흠. 그럼 폭신한 다른 것들을 가져와 볼까요? 직접 만져보고 판단할 수 있게요. 그거 가능? 십가능. 아가씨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가져다 드릴게요. 그 메이드들은 수많은 폭신한 것들을 가져왔지만 휴지도, 아, 이거 아님. 휴지는 안 되지. 씨. 안 돼? 케이크도 <laughs> 먹고 자면 됨? 왜? 그건 아닌데요. 솜님용 등받이 쿠션도. 음, 아님. 후후, 그렇군요. 전부 프림에게 인정받지 못했다. 푸릉푸릉. 어, 푸딩이 프림의 손짓에 움직였다. 이것도 아님. 회, 그렇군요. 이것도 아니면 이제 더 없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도움이 되지, 도움이 못 돼. 죄송해요, 주인님 아가씨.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히 열심히 도와줬는걸. 허허, 너희라도 그래도 도와줘서 다행이다. 응, 충분 도움. 다른 곳 찾으면 됨. 음, 그래서 말인데 제가 연락을, 어? 다른 곳? 폭신? 음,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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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코코아 왜 그래? 주인! 코코아 생각났어. 폭신한 거 있는 곳. 그게 어딘데? 그것은 바로 경찰서. 어? 에? 왜? 그게 왜, 왜 경찰서에 왜? 경찰서?
에? 경찰서에 폭신한 게 뭐, 유치장에서 막 뭔가 그 폭신폭신한 그런 건가? 아닌데? 그런 거, 그런 거일 리는 없잖아. 자, 경찰서 이렇게 바로바로 뜨네요. 음, 애장품 관련 저기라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로 뜨네. 경찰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에이드에게 조만간 또 연락하겠다는 배웅을 받은 우리는 경찰서를 향했다. 그리고 예? 어, 아, 아, 경찰서에 폴리가 있구나. 아, 폭신폭신한 건 또 폴리긴 하지. 맞지, 맞지. 제 머리가 폭신해 보여서 만져보고 싶으시다고요? 응, 폭신, 적절, 가능. 가능 중이야, 너? 음, 뭔가 좀 많이 이상한 것 같은데. 음, 음, 수산하긴 한데 지간의 부탄이니까 괜찮겠죠? 뭐. 좋아요. 만져보세요. 감사. 프림이 폴리의 머리카락을 만져보았다. 폭신폭신. 허! 서, 설마 이거 맞음! 폭신폭신. 에? 뭐가 폭신하다는 건가요? 폴리, 폭신, 머리, 폭신! 제 머리카락이요? 프림이 고개를 끄덕였다. 폴리, 머리, 필요! 우리 머리 떼가자. 에? 지, 지, 지휘관, 이게 무슨 말인가요? 그, 그게 폴리에게 프림의 베개에 대한 얘기를 했다. 어! 그래서 제 머리카락을 달라는 건가요? 솜 대신 넣, 넣겠다고? 프림이 눈을 빛내며 격하게 고개를 끄, 끄덕였다. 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머리카락을 어떻게 뜯어? 어? 폴리, 머리카락, 폭신. 내 베개, 폭신. 베개, 솜, 폴리, 머리카락. 십가능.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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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머리카락을 베개 속에 넣, 넣, 넣겠다고요? 무슨 호러 영화 같은 이야기인가요? 안 돼요! 안 돼! 제 머리카락은 줄 수 없어요! 흑! 부탁. 오네가이! 아, 아, 아니, 다른 섬을 구할 방법은 정말 그렇게까지 없는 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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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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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든가? 어, 주인님. 베개 솜은 잘 구하셨나요? 아니. 아, 저런, 그러셨군요. 실은 주인님이 찾지 못했을 때를 대비하여 솜을 구할 수 있을 만한 분께 미리 연락을 드려놨답니다. 솜을 구할 수 있을 만한 분?
네. 아니나 다를까 그분께 주인님의 사정을 전했더니 솜을 구해줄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분이 곧 지휘관실로 방문하신다고 하니 지금 만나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 갈게! 에이드 아리가또! 별 말씀을요. 프림! 물음표. 솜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은 것 같아. 허! 어서 돌아가자. Go go! Go go! Go go요. 에휴. 다른 방법이 생기셨나 보군요. 응, 많이 놀라게 해서 미안해. 고멘. 아니에요. 사과도 받았꿍. 제 머리카락이 그만큼 폭신하고 좋았다는 뜻이니까 더 이상 화내지 않을게요. 프림의 베개 솜을 잘 구할 수 있길 바래요. 알겠. 고마움. 고마워 폴리. 다음에 보자. 냉, 두 분 다 다음에 봬요. 자, 이번에 command center로 가면 되네요. Command center 가보도록 하죠. 징. 여, 왔나? 에이드가 말한 게 아니었어? 그래, 내다. 이번 일이 있었으면 당연히 나부터 찾아와야 하는 거 아이가. 우에 그마이 빙빙 돌고 있노. 생활용품을 구하려면 당연히 내부터 찾아야지. 아, 어? 음, 아, 그러네. 응, 진짜 잊고 있었던 모양이네. 세상에 어떻게 물건을 구하건데 상인을 까먹노? 아, 하, 그래. 너희 둘이 뭐 그렇게 놀랍지도 않다. 그래서 솜이 얼마나 필요한 건데? 프림이 냉큼 뜯어진 베개를 꺼내들었다. 여기 가득 참 필요. 거기에 가득 찰 정도가 필요하다고. 음... 얀이 프림의 베개를 이리저리 살펴보았다. 니 이건 내 돈 주고 산 거 아니제? 어, 어떻게 함? 카페, 창업, 비용, 사용, 사장님, 카드, Good. 어? 카페 창업 비용으로 준 머스탱 카드로 샀다고? 정답. 어? 딩동댕 정답. 씨, 이걸 횡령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한다고? 에휴, 그럴 줄 알았다. 어쩐지 소재들이 하나같이 고급지더라. 오, 고급. 예비용은 안 필요하나? 응, 필요 없음.
왜? 또 뜯어지면 우할라고. 그때 또 구함. 그때 또 구하겠다고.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미리 준비 불행해짐. 준비 안함 행복. 앞으로 예비 없음 준비 안 할 거임. 아무것도. 어... 그래, 알았다. 내 뜻이 그렇다는데 우연노? 하면 갖고 있는 베개를 수선할 소매 비용만 책정하면. 잠깐, 비용? 그래, 비용. 하면 내가 이걸 공짜로 줄 줄 알았나? 니들 장사꾼 처음 보나? 그래서 얼만데? 어디 보자. 음, 너희들이니까 인신전 썼다. 백만 크레디트면 된다. 에? 그렇게나 많이? 말했잖아, 이거 고급이라고. 그러게, 처음 골랐을 때 적당히 좋은 걸 골랐어야지. 후회 막심. 아니 근데 백만 크레딧이나 들어가? 그렇게 후회, 후회되면 다른 베개로 바꿀래. 싫음, 그건. 하면 어쩔 수 없지. 백만 크레디트 내면 된다. 깎아줌 안됨? 깎아주는 건 안되지만 다른 방법은 있다. 어, 설마 안구적출이나 막 장기 빼가는 그런 거니? 다른 방법. 그래, 니 해결사잖아. 의뢰 하나만 해도. 의뢰. 아, 의뢰. 내가 요새 곤란한 일이 있거든. 그걸 대신 좀 해도. 하면 내가 선물, 대가로 선물 줄게. 어떤 의뢰인데? 역시 우리 신참은 신중하구만. 너희 지상에 좀 다녀와야겠다. 어? 왜 갑자기 지상을 보내? 지상? 이번에 거래처의 방주, 거래처의 방주에서 전초기지 쪽으로 물건을 좀 올려달라고 시켰는데 세상에 보내는 쪽에서 엘리베이터를 잘못 태워서 지상에 물건을 올려놨다 카대. 그걸 다시 가져와야 하긴 하는데 내가 너무 바빠서 올라갈 시간이 없어갖고. 그거 가져오면 됨? 그럼 딱 되지. 위험한 건 아니지? 지상 엘리베이터 앞둔 건데 뭐 별일 있겠나? 그냥 다시 갖고 내려오기만 하면 될 거다. 불법적인 것도 아니지? 아니고 말고. 너희 내 못 믿나? 음, 장사꾼은, 아, 협사꾼은 좀 못 믿긴 해. 음. 하하하, 표정들 좀 봐라. 진짜 속, 속이는 거 아니니까. 잘못 배송된 택배만 가져, 가져다도 그거면 된다. 의뢰 접수, 소음 부탁함.
그래, 잘 부탁한대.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지상으로 좀 올라가는 게 있지 않을까? 얀이 말한 지상으로. 어, 어? 아, 와, 완전 초창?
이동할게요.
<laughs> 아, 완전 귀여워. 아니, 랩처가 뭔가 사랑 고백하는 것 같잖아.
가자, 가자!
아, 완전 랩처 이거 완전 귀여운데 이렇게 보니까?
이 차림으로 뛰어가자니 힘들구나.
<laughs> 어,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보니까. 어, 어, 프림만 싸우네.
당신의 방 전투인가? 당신의
아. 지상 엘리베이터 없는데? 아무리 둘러봐도 얀이 말했던 상자가 보이지 않는다. 랩처, 동물 니케? 누구든 가져간 듯. 밖에 나가보자. 동의. 어, 보감! 밖으로 나가보았다. 여, 이쪽. 프림이 바닥을 가리켰다. 누가 상자 끌고 간 듯. 바닥에 상자가 끌고 간 듯한 자국이 보, 보인다. 추적 필요, 여, 가능? 따라가자. 동의, 어, 보감. 프림과 함께 상자가 끌린 자국을 따라 걸어갔다. 한 가지 물어봐도 돼? 물음표, 됨. 왜 더는 준비하지 않는다고 한 거야? 아, 음, 이야기 어려우면 안 해도 괜찮아. 아님. 준비, 불행, 불러옴. 부지런함, 빨리 끝이 옴. 빨리 끝이 온다고? 음. 잠 끝 밀어줌. 빈틈 가능성 만들어줌. 가, 가능이라니. 불행 피할 가능성. 프림과 눈이 마주쳤다. 완벽이란 거 없음. 준비 많이 해도 이렇게 변수 생김. 많이 준비함. 변수 생김. 당황, 불행, 옴. 변수가 생기지 않을 수도 있잖아. 아님. 용병은 늘 생김. 아니, 나라서 생김. 용병이라니? 용병, 뭐, 뭐든 하는 인간. 그게 인간일 때 나였음. 뭐든 준비했음. 뭐든 하기 위해. 그래서 전부 이름, 나, 동료, 모두. 어? 그래서 더는 안함. 나, 뭐 하면 불행 옴. 그러니 이제 아무것도 준비 안함. 그것이 최선. 그래서 잠을 자는 거야? 음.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기 위해? 맞음. 응? 그 표정 no no. 지금 해피. 준비 안함 여유 옴. 완벽 없음 인정 변수도 허용됨. 오늘처럼 만남 많아도 의뢰 생겨도 여유로움. 여 계속 함께함. 불안 안함 행복. 미안, 함부로 동정하지 않을게. Good.
말 많이함 이제 귀찮. 잠 필요. 그래, 얼른 찾고 가자. 여, 저기. 프림이 가리킨 곳을 바라보았다. 저 멀리서 붉은 상자 같은 것과 그를 둘러싼 랩처들이 보였다. 타깃 발견. 잘 안 보이는데 상자가 있는 것 같긴 해. Good. 여, 물러남. 알았어. 프림이 상자에 가까이 다가가 랩처를 조준했다. 여기서 쏘려고? 응. 가기 귀찮음. 명중 가능. 헉? 프림이 손탄에 랩처 코어를 적중했다. 오, 의뢰 시작. 근데 원래 용병이었구나.
빨리, 끝, 수면,
아, 프림 원래 스나이퍼구나.
지, 파괴,
아, 맞아, 얘 스나이퍼.
격추, 재장전,
격추. 재장전.
귀찮, 효율, 아야, 짜증,
아, 버스트 컷이 켜놓을걸.
귀찮, 효, 으,
까비. 야!
짜증,
크, 원래 이런 버스트 컷인.
아,
귀여워, 귀여워. 컷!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프림 랩처 컷.
아, 승리.
아니, 진짜 귀찮아 보인다, 목소리가. 어우, 성우분 진짜 잘하신다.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가 됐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 이제 얀이랑 또 이제 대화를 하겠죠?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럼 wallpaper도 받고 이렇게 애장품도 받겠죠. 바로 갑시다. Let's go. 얀에게 의뢰 물품을 건네준 우리는 솜을 받아 프림방으로 향했다. 아, 얀이랑 대화를 안 해. 그냥 스킵하는구나. 드디어 솜을 구할 수 있게 됐네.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여, 큰일 남. 왜? 바느질 할 줄 모름. 에? 솜 있어도 못 고침. 우울. 내가 해줄게. 어, 가능? 아마도? 불안. 하지만 믿음. 프림의, 프림이 눈을 빛내며 베개와 솜을 내밀었다. 잘 부탁. 그래. 삭삭삭 삭삭삭. 잠시 후 완성. 프림에게 솟아난 베개를 건넸다. 프림이 베개를 눌러보았다. 톡톡. 어? 팡팡팡. 헉! 폭신. 이전 거 똑같. 여, Good! Good. 고생 만. 불썩.
어? 프림은 소파에 위에 누워 베개를 들고 이리저리 살펴보았다. 그러다 응? 이거 와타시? 음, 베개에 수놓아진 자신의 얼굴을 발견했다. 예비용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니까. 어, 이 정도는 준비해도 되지? 됨. 어, 뭐야, 지휘관 박스진 뭐냐고. 이거 완전 flirting이잖아. 음, 프림이 베개에 수놓은 얼굴을 빤히 바라보았다.
아,
와우, 이거구나. 프림?
여, 나 더 이상 준비 안함.
여.
대신 믿음. 여, 옆에 있음. 행복해짐.
어, 프림이 이쪽을 바라보았다.
도움 고마워.
직접 얼굴을 보고 말해주다니 감동인걸?
당연, 여, 내 해결사. 칭찬.
자매 해결사라는 거지?
어, 잠의 해결사. 그거 좋음.
좋음.
잠. 기분 좋게 올 것 같음. 여, 잘잠.
야, 잘자 프림.
굿.
잘 자요. 프림이 눈을 감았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얼굴이 새겨진 부분에 손을 감싸 안은 채 깊은 잠이 들었다. 좋은 꿈 꾸길. 아, 이런 스토리가 있구나. 애장품에는 또 이런 스토리를 또 넣어줬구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상을 받게 되면요. 어, 이런 식으로 뜨네. 오, 이렇게 해서 유, 아, 잠깐만. 왜 잠겨있냐? 어? 에? 애착배기 이 단계랑 뭔가를 해야 되네. 아, 이걸 강화를 또 해야지 또 되는구나. 음. 근데 일단 스탯 자체도 꽤 높아요. 전체적으로 높고. 이렇게 하면은 wallpaper도 받아서 바로 로비 적용 하나 해보고요. 와, 아니 진짜 장난 아닌데? 자, 이게 원래 프림 버스트 컷신이고.
짜증.
와우. 아, 근데 이거 주변 잘리는 거 조금 킹받네. 아, 이거 조금 조금 짜친다. 아, 예쁘기는 하거든요. 충분히 좋아. 지금 다 좋은데, 아, 이 옆, 이 옆부분 이렇게 봤을 때, 아, 요거 조금 짜치네. 좀 풀로 좀 넣어주지. 모바일이면 한 여기까지 딱 잘려서 딱 예쁠 거긴 하거든요.
기분 좋게 올 것 같음.
음, 딱 여기까지 잘려서 딱 각이 맞기는 한데, 아, 피씨에서 보면은 조금 아쉽네요. 좀 아쉽긴 한데, 오케이. 그리고 프림 한번 봅시다. 아니, 여기, 어, 요거 뭐야? 외장품 wallpaper. 아니, 이거 뭔데? 와, 아니, 이 맞아? <gasps> 와우! 와! 와, 애장품을 하면은 그냥 여기 화면 안에 이 정보창에서 내가 이걸 볼 수 있다고?
와우. 와, 진짜 애장품 좀 가치가 있다. 어, 이 정도도 진짜 가치가 있는데? 근데 나오면은 조금 안타까운 거는 그냥 이렇게 스킨으로 나온다는 거. 근데 들어가면은 와, 이거 애장품의 가치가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와, 진짜 지린다. 와, 레전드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애장품이 있고요. 자, 애장품이 있고, 아, 이게 오십 개가 들어가는 거야? 아, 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이 다음 것도 볼 수 있나? 다음 거는 못 보네요. 아, 근데 오십 개, 오십 개만 들어도 총 백 개는 들어가는데 빡세네. 생각보다 빡세네요. 하루에 프림것만 개열심히 먹어도 세 개씩인데 거의 한 달? 한 달은 꼬박 해야지 좀 되는 그 정도? 그리고 일단은 확률 같은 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무조건 뚫는 그런 건데 일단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이 애장품 강화하는 이 아이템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뭐 대충 이렇게 해서 애장품 스토리도 있다는 걸 좀 알아봤고, 어, 강화를 어떤 식으로 하면 할지 조금 알아봤는데, 음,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프림거 한번 봐봤고요. 어, 보내주신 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룽.